안녕하세요, 용깅입니다. 코로나가 지금 되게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계속 한 달 넘게 지금 재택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주에 어떤 분이 이제 퇴사를 하셔가지고 환송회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시국이 시국인 만큼 오프라인 회식을 할 수가 없어서 랜선 회식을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랜선 회식 브이로그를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선 회식을 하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첫 번째, 일단 먹고 싶은 음식을 집으로 시킨다. <laughs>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일 인당 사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한도 내에서 먹고 싶은 음식을 법인카드로 이제 시켜가지고 먹으면 돼요. 아, 좀 뭘 먹을지 좀 고민이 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원래 회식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사실 내가 먹고 싶지 않은 음식을 어, 먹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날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구성원들이 이제 날거를 좋아해서 날 음식을 먹으러 가야 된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랜선 회식은 일단 너무 좋은 게 정말 철저하게 <laughs> 내, 내 입맛에 맞춰가지고 어, 시켜 먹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한번 보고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저는 배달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배달 시키고 기다리는 동안 그럼 이제 랜선 회식을 어디서 하느냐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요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진짜 많이 쓰는 뭐 메타버스 플랫폼이거든요. 스타트업에서 특히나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좀 아바타로 이렇게 본인을 꾸밀 수 있고 어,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줌이나 행아웃처럼 비대면 회의를 할 수가 있어요. 룸에 이렇게 앉, 앉아서 일을 하거나 어, 개인적으로 뭐 일 대일 이야기가 필요하면 이런 데 방에 들어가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되게 약간 싸이, 싸이 감성 아니에요? 그쵸? 싸이 감성이어가지고 <laughs> 뭔가 구십 년대생들은 더 반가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요 게더타운이 사실 요즘 되게 줌이나 행아웃보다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기능적으로 봤을 때도 모니터 sharing이나 잡음, 끊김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게더타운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맵 하나 전체를 회사에서 쓰고 방마다 이렇게 또 본부를 구별, 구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있는 요런 곳, 요런 데는 뭐 개발 부서가 쓰고 여기는 뭐, 뭐 예를 들어 고객 지원팀이 쓰고 그래서 각자 자리에 이렇게 착석해가지고 어, 진짜 회사처럼 정말 가상 오피스를 구현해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게 되게 귀여운 게 뭐냐면은 이것저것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꾸밀 수가 있어요. 약간 진짜 그런 뭐랄까 게임처럼 꾸밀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여기 뭐 음식 되게 귀여운 너무 귀엽죠. 그래서 저번에 누구 생일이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케이크도 주고 막 그랬었어요. <laughs> 되게 뽀짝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햄도 있고요. 또 오렌지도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그래서 먹으라고 가끔씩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놔줘요. <laughs> 이런 또 소소한 재미가 네, 팀워크를 또 증진시키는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의 랜선 회식 푸드는 짜잔, 파파존스를 시켰어요. 가족들이랑 좀 나눠 먹으려고 요거를 좀 시켜보았습니다. 파파존스 진짜 오랜만 아니에요? 오! 오! <laughs> 파파존스에서 가장 이게 잘 나간대요. 슈퍼 파파스를 시켰고, 어, 패밀리 사이즈. 또 하나는 요건데요. 짜잔. 또 하나는 윙을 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 이따가 본인의 음식을 골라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사진 찍을게요.
짠. 나다.
아, 깜짝이야 뭐야.
아, 너무 웃겨. 잘한다.
<laughs> 저는 요- 요즘 스트릿 우먼 파이트라고 아세요?
아, 그거 재밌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다녀오세요.
짠!
짠. 짠. 아, 느낌 있다.